잠시만요. 왜 작아 보이, 소리가 왜 이렇게 작지? 팔오육님 어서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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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빨리 끝내버리죠, 님들. 아. 사고님 어서오세요. 한 사십 분에 시작할까? 빨리 못 끝내요, 이거. 아, 아, 그래요? <laughs> 아, 선웅이 안녕. Welcome to the Outlast two demo. You are 어, cameraman working with your the two of you are in 아, 스토, stories no one, 음, 터치, 터, 터치, 토치? 음, <laughs> 아, 영어 못 읽으시, 아, 읽는, 어? 읽는, 아니, 님들, 어? Your, 어? Following, 어? 어? 깜짝아. 어, 왜 배경 갑자기 넘겨주세요. 무서운 장면이래.
Let me try a version that can serve as an intro for the whole piece. Tell me when we're good.
소리가 약간 작은 것 같은데.
Okay, uh, we're, we're good.
Two weeks ago, a young woman was found wandering, barefoot, pregnant, and alone on a barren stretch of highway a hundred miles from the nearest.
쭈덕님 어서와요.
Oh,
어!
did you see that?
뭐라고? 욕하지 마! 퍽퍽. 오, 멋져. <gasps> 개 멋져. 어떡해. 어, 이하일님 천사십일 번째 팬클럽 가입 고마워요. 점토님 택배님 어서와요. 아유. 으, 아! 아! 헐, 나 손 못 대겠어. 어떡해?
으악! 헐, 아, 나 이런 시점 너무 싫어. 아, 아, 멀미나. Oh my god. 아, 진짜 진심 멀미나. 오! <laughs> 카메라. 아! 난 합방을 하고 합방을 했지만 벌칙을 얻었지. 이게 기어댕겨. 그만 기어. 뭐라고? 어? 어? 어. 뭐라, 뭐라는 거야? 나 영어 못 봤어. 수피님 어서오세요. 왜 이렇게 기어댕겨? 여기 배터리 있네. 이렇게 하고. 이게 뭐야? 야간 투시보다. 닉네임님 어서와요. 얘 기어 <laughs> 아, 얘 기어댕기는 거 아닌가요 혹시? 걸어댕기는 겁니까? 기... 점프. 아, 이렇게 하면 배터리 안 다는 걸로 알고 있어. 맞나요? 이건 뭐죠? 삽인가요? 집인가? 들어가야 되나?
Hello? I'm lost and hurt.
아, 노노노노노노. 아니야, 말, 말, 말하지 마. 그지야. 가야지. 아니야, 뭔가 있을 것 같아. 아우! 안, 안 가야지. 런, 뭐라는 거야? 아, 다, 달리지 마, 달리지 마. 나온다고? 쿠라마님 어서와요. 아, 달려야 할걸. 아, 달려야 돼. 루카닝님 어서와요. 아, 설마 아닌가? 아, 몰라. 뭐 알겠지. 이루님 어서와요. 무야님 어서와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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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응? 어. 배터리가 없어.
Is anybody there? Please.
어머, 어쩌지? 이거 어떻게 주워? 헐. 아, 깜짝아. 저기 열어봐야 되나? <clears throat> 응. 어. <laughs> 알겠어. 열어볼게. 아, 아니야. 어?
Who's...
후즈? 어?
Jesus. Lynn. No.
뭐야? 어쩌라고? 뭐 그냥 걸어가다 보면 되겠지? 뛰어야 될 것 같다고? 왜 뛰어? 응? 여기가 아닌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야간 투시를 안 하면 굉장히 어둡잖아. 이 삽으로 문을 부시는 게 아니었네. 뭐지? 아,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쩌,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 열어야 되나 본데? 아, 좌클릭으로 여세요. 열었는걸? 아닌가?
문이 안 열리는. 어쩌라는 거야? 문이 안. 아, 창문! <laughs> 뒤질래? 아, 스페이스바? 뭐야? 나 배터리가 없어. 님들 저 굉장히 많이 놀란 거니까 그러지 마시죠. 어떡, 어떡하지? 잠겼네. 배터리가 없는데. 여기 안 열리네. 여기 어쩌라고? 아, 여긴가 혹시? 아. 오! 아, 깜짝아, 내 그림자. 드, 들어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인사를 못하는 이유는 무서워서입니다. <laughs> 아, 어쩌지? 배터리가 없는걸? 나 배터리 없으면 못 땡겨! 네, 저 다시 돌아가는 것 같은데 아니죠? 응? 어어. 야, 왜 길 좁냐? 눈설탕 여보세요.
응?
Watch for Savior, wash away all that has been wrong today. Help me every day to be gentle, gentle, more like thee. Let my near and dear ones be always near and dear to thee. Every need and all I love, eternity from above.
뭐야, 막혔어. 어떡해?
Now the light has gone away.
막혔어.
Savior, listen while I pray, begging thee to watch and keep, and send me quietly.
아, 우물 안에를 보라고. 뭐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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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떡해. 뭐야. 뭐야? Left Alt? 어? <laughs> 뭐야, 어쩌라고, 어쩌라고.
Please, Blake. Don't let this happen.
아, 나 이런, 이런,
I'm scared.
이런 거 너무 싫습니다. 잠시만, 잠시만. 안 돼, 내 배터리. 안 돼, 배터리가 부족해.
Please, Blake. He's coming.
깜짝아! 전 기자이기 때문에. 어, 깜짝아. 똑똑. 헉, 배터리? 에, 에, 내 거. 아, 뭐야. 아, 씨, 왜 이렇게 낑겨대. 음. 나도, 나 여기서 살고 싶은걸? 잠겼네. 이거 뭐지? 씨디가 수상해. 전혀 안 수상하네. 어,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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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내가 수, 순간 숨겨진 길을 찾은 줄 알았잖아. 이거 뭐 지나간 것 같은데. <laughs> 수고하세요. 여기에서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가까이요? 장난! 뭐 여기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Oh no.
Jessica? And Lynn. This was Jessica's.
야, 이걸 왜 해! 미쳤니? 아니. <laughs> 아야! 갑자기 이걸 왜 돌리고 있어? 저 얘 죽습니다, 얘 때문에. 아, 아 깜짝아. 숨을까? 어쩌지? 어쩌지? 어, 어, 어쩌지? 어, 어쩌지? 어, 깜짝아. 어, 어, 에. 어, 어, 진행 어떻게 해야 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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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 어떻게, 뭐야? <laughs> 어? 아니야! 아, 깜짝, 어, 뭐야, 야! 아. 아니, 님들, 아니, 아니, 놀랄 시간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야, 솔직히. 야, 솔직히, 노, 놀, 놀랄 시간은 줘야 되지 않아? 아니, 아니, 놀랄 시간이 없었다니까? 반응이. 문 좀. 어, 배터리! 아, 눈부셔. Oh my God! 어, 눈개. 여기, 여긴가? 와우. 배터리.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어? 여기 이 게임 참 대박이네. 딱 부족할 때 배터리가 뜨는데? 이거를 미세 여세요. 우씨, 우씨, 안 열리. 어떻게 열더라, 님들? 배터 안 열리는데? 문 어떻게 열더라? 마, 못 여는구나. 보고 나가는 듯? 응? 못, 엥? 문, 어, 이 문을 열어야 돼요, 이 문을? 아, 열었구나. 아! 아, 문 안 열리길래.
Jessica.
기다려. 배터리 좀 찾고 갈게. 아니, 너의 생...
Oh, God. Jess.
사시.
Fuck.
허. 어, 눈갱. 나도 여기 가면은 안 가면 진행이 안 될 거고, 가면은 전혀, 전혀 아무런 일이 안 일어나네. 깜짝아! 너도 때려!
Leaves you in the yard!
아, 아, 아!
뭐야, 뭐야.
Forget us forever.
뛰라고? 야, 길이 어딘 줄 알고 뛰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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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길이. 뭐야, 이, 이거 뛰는 거 맞아? 뭐야, 나, 나, 여기, 너, 이거 어디야? 여기 아닌 것 같아. 뭐, 여기 아닌데? 여기, 여기 아닌데? 어, 넘어, 넘어가셔야 한다고? 아, 담을 넘으라고? 담 어, 어디서 넘어? 아, 여긴가? 얘네들이 나 안 잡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어디요? 응? 길이 어디죠? 어, 눈가, 눈앞에 안 보여. 잘 뛰세요. 아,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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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아! 아, 네. 야! 일에이에이님, 오랜만에 과장님 어서와요. 어.